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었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이 시간에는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고 또 수고하시는 사모님들의 정성된 찬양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우리 사모님들 찬양이 아주 그냥 막 감동적입니다. 우리 앵콜하신 정태호 목사님은 인생에 사는 지혜를 터득하신 분입니다. 저렇게 하면 집안이 아주 편안해지죠. 네. 저는 우리 목회자 사모님들 보면은 참 우리 어머님 생각이 나고 우리 집사람 생각이 이렇게 납니다. 제 아내는 제가 처음 제 아내를 만났을 때 제가 교회 사역지를 잃었었어요. LA에서 이미 목회하다가. 그런데 박사학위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학비가 들어가는데 목회할 사역지는 없고 정말 대책 안 서는 전도사와 결혼해준 제 아내가 참 고맙고 최악의 조건이죠. 그래서 한 1년 반 동안 사역지가 없이 박사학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존감이 땅에 떨어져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내가 일하면 저는 낮에 가서 이제 박사학위 공부를 하는데 그 박사학위 공부라는 게 하루 종일 라이브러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교수랑 세미나는 일주일에 한두 시간? 너무 굉장히 답답하고 그리고 목회자가 사역지가 없으니까 굉장히 힘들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굉장히 바쁘다가 그때 한 1년 반이 그렇게 됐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그러니까 아내한테 생활비를 전담하고 풀타임으로 일하면서 그리고 아내가 주는 용돈을 받아 쓰는 <laughs> 그런 정 목사님은 가정에 특별한 문제가 있어요. <laughs> 그런 것이었는데 우리 아내가 그렇게 그때 참 용돈을 잘 줬고 그리고 낮에 제가 어떤 때는 제가 공부도 안 되고 사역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하루 종일 영화관에 앉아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기도대 가도 기도도 잘 안 나오고 하던 힘들던 때에 우리 아내가 저를 굉장히 많이 격려해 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동네 지역교회에서 하는 그 흑백 지역교회 잡지 조그만 거에다 제가 교육에 대해서 글을 썼는데 그걸 아내가 프린트해가지고 복사해가지고는 마치 대통령 표창장처럼 표구를 만들었어요. 집에다 붙여놓는 거야. 그래서 창피하게 그런 거를 못하라 붙여놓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언젠가는 한국 교회 전체가 당신의 책을 읽을 때가 올 텐데 그때는 이게 기념품이 될 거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그 거인들의 발자국과 칼과 칼집이 처음 나와서 교보문고와 종로서적에서 기독교 서적 최초로 일반 서적을 누르고 경영 분야에서 한 8주가 넘게 판매 1위를 달렸을 때, 그래서 삼성그룹에서 올해 그 경영 도서 중에 하나로 그걸 선정해 줬을 때 제가 우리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이거는 당신의 믿음의 결실이다. 내가 나를 믿지 않았을 때 당신이 나를 믿어주었다. 그리고 우리 아내가 나 목회 그만둘까? 나 어떡하지? 그러고 힘들던 그 시절에 어떤 권사님이 그러는데 당신이 성이 한경직 목사님이랑 똑같기 때문에 당신도 나중에 한경직 목사님처럼 훌륭한 한국 개신교교의 지도자가 될 거라고 나는 믿는다. 우리 아내가 끊임없이 제게 그걸 선포를 해 주었습니다. 그 당시 제게는 그 복음주의 4인방, 그 옥한음, 하용조, 이동원, 홍정길 이 네 분의 책을 많이 읽고 항상 그 선배들을 설교를 듣고 벤치마킹하고 있었는데 우리 아내가 예언처럼 항상 그랬어요. 언젠가는 그분들도 사라질 때가 올 거야. <laughs> 그러면 그때는 당신이 한국교회 차세대 리더가 될 거야. 그게 아직 목회지를 찾지 못한 경제 능력이 전혀 없는 전도사 남편에게 아내가 선포해 준 말입니다. 그게 20년 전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부족한 제게 주신 걸 보면 우리 사모님들이 고생이 많으시겠지만 남편을 믿어야 합니다. 미덥잖아도 그냥 믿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믿음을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모님들이 남편의 목회를 성공시키겠다는 야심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남편 개발 5개년 계획 뭐 이렇게 하고 갖고 계십니다. 우리 남편에게 내가 옳은 소리를 안 하면 누가 하냐. 교인들도 그렇게 부추겨요. 아, 사모님이 야당이 되셔야 된다. 그런데 저는 사모는 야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의외로 자존감이 낮아요. 그래서 온 세계가 자기를 비판해도 아내만 자기 편이 돼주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 그리고 목사가 설교 못했을 때는 자기가 스스로 압니다. 굳이 그걸 상기시켜주지 않아도 스스로 벽에다 머리를 들이받고 죽고 싶어요. 근데 굳이 사모님이 월요일날 딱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 끓여주면서 어저께 설교에 대해서 얘기해보자고 딱 그렇게 나오면은 그냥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 못한 거 자기가 스스로 아는 사람에게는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뭐 목사님들이 이상한 짓 하는 것도 봐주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믿어주시는 게 참 중요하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사모님들에게 참 많은 격려를 해주십시오. 오늘 사모님들을 보니까 제가 좀 선물을 드리고 가고 싶은데, 목사님들 말고 우리 사모님들한테는 제가 매년 나오는 제 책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우리 정인수 목사님이 1년에 한 번은 한국에 나오신다고 하니까 제가 송료도 절약할 겸 정인수 목사님 편에 꼭 <laughs> 여러분들 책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여름에 나오실 때는 제가 이번에 나온 기독교 에센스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책이 무거워서 목사님이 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많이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앞에 세우셨는데 하나님, 저는 이분들의 힘든 상황을 잘 알지 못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아시고 위로보다 더 큰 은혜와 도전과 능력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민 올 때 많은 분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 이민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녀 교육을 위해서 왔는데 한국 UCLA나 이런 데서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만약에 부모를 바꿀 수 있다면은 부모를 바꾸겠다고 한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되는가 고등학생들한테 물어봤을 때 흑인 애들이 한 5%, 백인 애들이 백인 사람들이 한 5%, 흑인들, 멕시칸들이 한 7, 8%인데 한국 애들이 15%가 넘어요. 그리고 대학생이 되면 부모의 교회를 안 다니겠다고 하는 아이들이 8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았는데, 자녀 교육을 위해서 왔는데 자녀가 느끼는 그거는 부모로부터 탈출하고 싶은 거예요. 한국도 이 문제가 심각합니다. 아이비리그 가서 처음 1년, 2년에 우리 한국 학생들의 성적이 최하위권입니다. 거의 한 70% 이상이. 그게 뭐냐면 무리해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리고 들어가서 애들이 자살하는 애들, 행방불명 되는 애들이 동양권 애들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대만, 홍콩 그리고 한국 애들인데 하버드 입학처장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한국 애들이 하버드 입학하고 나서부터 꿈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버드 입학이 꿈이었어요. 서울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오늘날 우리들의 너무나 많은 비전이 어느 대학에 들어가고 뭐가 되는 게 비전이에요. 의사, 변호사가 되고 하버드에 입학하고 아이비리그 나와서 놀고 있는 애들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에 와서 학원 강사하는 애들 많습니다. 근데 학원 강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돈을 많이 버니까 애들이 그냥 흥청망청 한국이 얼마나 또 잘 놉니까? 비전을 상실한 2세들을 정말 너무나 많이 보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사는 것인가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넓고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한국 부모들이 만들어 놓은 비전은 너무 편협합니다. 제가 이태리 로마와 밀라노 집회를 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한국 유학생들이 한 3,000명 와 있는데 대부분이 관광 가이드 하면서 10년씩 거기 살고 있어요.
한국에서 성악 콩쿠르에서 톱을 했으니까 거기 왔겠죠. 로마나 밀라노 한인교회 성가대는 세계적입니다. 근데 왜 못 돌아가느냐? 한국의 음대 교수 자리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의 오페라 가수나 뭐 이런 주연 자리가 안 나서 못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관광 가이드를 10년씩 20년씩 하는 거예요. 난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이태리에서 성악을 공부했다고 해서 반드시 한국 음대의 교수로 와야 되는 게 그런 narrow한 비전이라면, 그리고 그걸 못하면은 loser로 취급받는다면 그게 뭐냐 도대체. 근데 그래서 제가 그때 많이 도전을 했어요. 그 길만이 길은 아니다. 음악을 했다고 해서 반드시 한국에 있는 몇 개 안 되는 음대들의 교수가 돼야 된다는 법은 없다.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생계 유지 수단은 딴 걸 할 수도 있는 거다. 어떤 친구가 실제로 그래서 이태리에서 그 스파게티 성악하면서 스파게티 만드는 걸 배웠어요. 한국 와가지고 이태리 레스토랑 열어갖고 잘합니다. 그러면서 클래식 동호회 스폰서 하면서 이렇게 살아요. 그 사람이 과연 그럼 loser냐? 와서 뭐 한국에 있는 음대 교수가 못 됐다 그래서 그 바늘끝 같은 그런 자리를 못 했다고 해서 loser냐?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성공의 트랙을 굉장히 넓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Life is bigger than you think. 한국 부모 세계 직업이 3,000개가 넘고 매일 몇십 개씩 새로운 우리가 알지 못하던 직업이 생기고 있는데, 요즘 제가 한국 벤처기업인들한테 명함 받아보면요, 젊은 애들의 직장 뭐 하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인터넷 그래픽 디스플레이 디자이너 뭐 이렇게 나와요. 자기 부인도 자기 남편이 뭐 하는지 몰라요. 그냥 IT 계통에 있다. 그런 직업이 수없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우리 한국 부모들이 알고 있는 직업은 의사, 변호사, 사사사사 이 몇 개밖에 없어요. 우리의 꿈은 항상 be a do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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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터, 소털, 개털. <laughs> 그냥 그게 안 되면 인생의 과연 loser냐. 3년 전에 타임지에서 세계를 이끄는 백인의 인물 중에 하나 선정된 지미 한이라는 교포는 멀티터치 스크린을 발명한 사람인데 MB, 그 당시 MB 대통령이었는데 MB를 누르고 한국의 최대 인물이었어요. 코리안 계통에서. 시대를 바꾼 거예요. 엑스맨의 만화가 지미 백도 마찬가지인데 이 두 사람 다 의대 다니다가 drop한 사람들이에요. 부모가 어땠겠어요? 그런데 의사보다 돈은 100배로 많이 벌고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여러분, 엑스맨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는 <laughs> 지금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달라요. 제가 미국에서 대학교 갈 때만 해도 공부 제일 잘하는 애들이 electrical engineering을 했어요. 컴퓨터 사이언스를 했어요. 그런데 미국의 그 냉전이 끝나고 나니까 가장 많이 lay off 되는 게 걔네들이에요.
그 당시 한국에서 또 미국에서도 Chinese major 한 애들은 완전히 loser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 최고의 금값은 한국 외국어대학 중국어 전공한 사람들이에요. 워커힐에 지금 한국의 모든 호텔의 손님의 80%는 Chinese입니다. 중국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어 이상으로 중요한 게 중국어를 할 수 있는 애들입니다. 여러분 교포 자녀들 제2 외국어 할 때는 반드시 Chinese를 시키십시오. 영어와 중국어를 동시에 하는 그 인력은 뭐 금값입니다. 그런데 그게 20년 전만 해도 전혀, 20, 30년 전만 해도 완전히 파리 날리는 직종이었는데 누가 한중 수교가 그렇게 되고 한국과 중국의 교역량이 한국과 미국의 교역량 플러스 한국과 일본의 교역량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지금 굉장히 커요. 그런 세계가 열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제일 우리가 생각하는 제일 잘 나가는 게 10년 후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아이의 미래 비전을 하나님한테 온전히 맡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그 게임 플랜이 있는 거예요. 저희 교회, 우리나라에서 중국어를 제일 잘하는 분이 우리 교회에 계신데 외통부 한국 그 외교관이에요. 근데 그 자매는 목사 딸인데 중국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셔서 초등학교 때부터 화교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한국 학교를 안 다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시진핑 그리고 원자바오 총리가 오면 이 사람이 불려가서 통역을 하는데 어느 날 원자바오 총리가 이 통역을 딱 듣더니, 대통령 통역을 듣고 있더니 저 사람 혹시 중국 사람을 귀화시켜서 한국에서 쓰는 거냐고 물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알기에 전 세계에서 저렇게 중국말 잘하는 외교관은 본 적이 없다. 중국 사람들은요, 말을 통역하면 그게 그냥 B급이고, 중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한시를 써가지고 서로 마음을 전달합니다. 우리나라도 그 많이 했잖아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한번 탁 이방원이 던지면 정몽주는 이 몸이 죽고 주고 한번 탁 던지면서 하듯이 중국 보스들도 그렇게 한 번씩 탁 시를 써가지고 돌려서 자기의 마음을 전달하는데 이 외교관은 그것까지 하는 거예요. 한국 대통령의 심중을 두보의 시로 쫙 써가지고 딱 시진핑한테 던져. 그럼 도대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분명히 대통령이 한 말은 아닐 텐데 <laughs> 이 외교관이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모든 대통령들이 이 자매를 굉장히 사랑해요. 그리고 입이 무거워요. 어떤 기자가 무슨 말을 물어도 이 자매는 전도밖에 안 합니다. 이 자매의 프라이빗 토크는 전도뿐이야. <laughs> 나머지는 그냥 돌부처같이 딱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사람.
제가 볼 때는 목사 수백 명이 못하는 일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몇십 년 전에, 20년 전에 누가 이 자매에게 이런 비전을 주었어요? 하나님이 준 거예요. 이 자매는 지금 삼성그룹이나 이런 데서 데리고 가려고 몸값을 부르는 대로 줍니다. 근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많이 고민하시고 계실 텐데 성경책처럼 우리의 자녀 교육에 대해서 아주 통렬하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실 우리가 야곱의 축복이라고 부르는 본문인데 실은 요셉의 축복이죠. 야곱이 요셉에게 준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크기가 너무 엄청나서 우리가 그 노래도 만들었잖아요. 오늘 부른 노래처럼. 야곱은 12아들들 중에서 요셉을 향해서 예언할 때만 이 축복이라는 단어를 몇 번씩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22절을 보세요. 요셉은 어떤 가지라고요? 무성한 가지다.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곧 샘물 곁에 무성한 가지다. 성경에서 샘물은요, 은혜를 상징하고 말씀을 상징하고 성령을 상징합니다. 축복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라고 할 때 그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냇가에 심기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쉽게 말하면은 말씀에 뿌리 내린 나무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린 나무라는 거예요. 샘 곁에 있기 때문에, 생명의 생수 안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 가지가 무성하다. 요셉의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린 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요셉이 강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 자녀 교육에 있어서 이 영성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가 있죠. 신명기 6장 6절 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러니까 완전히 brainwash를 시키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brainwash를 시켜. 여러분, 다니엘이 있었던 바벨론이나 요셉이 살았던 이집트는 요즘 미국 같아서 그 당시 전 세계 특급들이 와서 경쟁하는 곳이에요. 무한 경쟁입니다. 거기서 총리 대신의 꿈을 가지고 어릴 때부터 별의별 과외를 했던 이집트 명문가의 자제들만 수천 명이, 수만 명이. 그게 지금 요즘 서울대 하버드 경쟁률이 게임이 안 됩니다. 그거는 거의 바늘 끝이 아니라 바늘 끝 안에서도 바늘이에요.
그런 경쟁을 뚫고 웬 팔레스타인 촌놈이 과외 공부도 한 번도 안 하는 이방인이 학연 지연도 전혀 없는 밀어주는 뒷배가 없는 요셉이 와서 총리 대신까지 갈 확률이라는 건요, 100만 분의 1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걸 뚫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 답이 영성이에요. 그가 샘 곁에 무성한 가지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누구를 만나냐예요. 특급 선생님을 만나면은요, 헬렌 켈러가 설리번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녀는 아무것도 아니었을 거예요. 특급 선생님을 만나면 이게 여기서부터 끝까지 가요. 그래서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이랑 밥 한 번 먹는데 100만 불씩 지불하잖아요. 신의 한 배우기 위해서, 한 번 그 찔러주는 걸 배우기 위해서. 그런데 강남에서는요, 와, 이 기독교 부모들이 애가 고3만 되면요, 교회를 안 보내요. 학원들을 주일날도 돌리는 거예요. 바다에는 해삼이 있고 육지에는 고3이 있다고 하더니 <laughs> 고3이 왕이에요. 그래갖고 아니 부모들이 갈등이 없어요. 그리고 교회가 그걸 당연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부모님은 교회 애들 예배 시간을 조절해 달라는 거예요. 아침 쪽으로 돌려서 애들이 학원 가는데 지장이 없도록. 그런데 우리 고등부 전도사님이 미국에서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뭘 몰라가지고 고3 애들을 제자훈련을 돌린 거예요. 근데 걔들이 훨씬 공부 잘했어요, 나중에. 그 전도사님도 버클리 나왔거든요. 그 부모들이 끽소리도 못해 공부 가르쳐주는 줄 알고. <laughs> 그 중요한 거는 저는 항상 부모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우리가 고3 때 여러분이 최고의 과외 선생을 붙이는데 나는 하나님의 신의 한 수의 과외 지도가 하나님은 인간이 10년 뛰어다녀도 안 될 걸 10분 안에 해결해 줄 수 있다. 그 수많은 에집트와 바벨론의 엘리트들이 경쟁하는 속에서 다니엘과 요셉에게 준 신의 한 수는 어떻게 다니엘이 그들보다 10배로 뛰어날 수 있었냐? 다니엘의 노력과 머리, 그 정도로면 한 2배 정도는 뛰어날 수 있겠지만 10배가 뛰어났다는 것은 인간이 주지 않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지혜가 다니엘에게 내려온 거예요.